어, 회로의 전압비 전달함수 이렇게 구하라 그랬는데요. 이쪽이 브이원이고 이쪽이 브이투겠죠. 그러면 이거는 전달함수는 구하는 게 있잖아요. 전달함수 지에스는 어떻게 됩니까? 입력분의 출력이죠. 뭐라고요? 입력분의 출력이 바로 전달함수다. 그럼 입력이 어떻게 되고 출력이 어떻게 되느냐? 그림에서. 자, 입력은 이게 입력입니다. 항상 전부 다 들어가는 게 입력입니다. 그리고 출력은 여기, 그죠? 당연히 여기겠죠. 브이투가 걸리는 데가 출력일 테니까. 그러면은 입력이 R이죠. 그 다음에 플러스 어떻게 됩니까? 에, C니까 이게 J 오메가 C분의 일이죠. 그 다음에 우에가 어떻게 돼요? 출력이니까 J 오메가 C분의 일이죠. 전달함수로 나타내는 거니까 이거를 대신 S로 써주는 거 아닙니까? J 오메가를 S로 써주는 거죠. 그러면 S로 써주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다가 자, R 플러스 자, S C, S C, 그죠? 씨에스, 씨에스분의 일, 그 다음에 씨에스분의 일 이렇게 되니까 양쪽에다 씨에스를 곱하면, 그죠? 이거 없어지고 여기 알씨에스 되죠? 알씨에스 플러스 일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알씨에스 플러스 일이 되고 위에는 뭐가 됩니까? 여기 없어지죠? 씨에스를 곱하면. 그래서 일이 남죠. 그래서 여기 일이 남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답이 된다. 그러면 어디 있냐? 일 번이 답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알씨에스 플러스 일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간단한 문제죠. 이것도 뭐 점수 가져가세요 하고 드리는 문제입니다.